구약성서는 크게 모세오경과 역사서, 그리고 시서와 지혜서, 예언서로 구분이 됩니다. 이 중에서 모세오경은 구약성서의 처음 다섯 권인 창세기와 출애굽기, 레위기와 민수기, 그리고 신명기를 말하는데요. 오늘 이 시간에는 구약의 역사를 대표하는 모세오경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오경이란 그리스어 펜타테우코스에서 유래한 말입니다. 펜타란 다섯, 테우코스는 그릇 또는 항아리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를 각각 다섯 개의 두루마리로 나누어서 다섯 개의 항아리에 보관했다는 데에서 유래한 말이라고 합니다. 유다인들은 모세오경을 율법이란 의미의 히브리어인 토라라고 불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세오경을 흔히 율법서라고도 하는데요. 하지만 여기서 토라는 법의 개념이라기보다는 생활의 가르침과 지침서, 즉 삶의 길이라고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토라는 우리가 지켜야 할 법규를 단순히 기록해 놓은 것이 아니라 하느님이 창조한 세상에서 하느님 백성인 이스라엘이 겪는 이야기를 통해 율법을 제시하고 그와 함께 율법을 준수하는 것이 삶의 길임을 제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유다인들은 다섯 권의 책 제목을 각 책의 첫머리에 나오는 히브리어 단어를 이용해서 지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칠십인역 성서에서는 책의 주된 내용이 잘 드러나도록 제목을 지었다고 하는데요. 현재 사용하고 있는 명칭은 이것을 라틴어로 번역한 것입니다. 세상의 기원에 관한 창세기, 이집트에서 탈출한 이야기인 출애굽기, 제위법에서 레위와 자손들이 수행하는 일에 대한 이야기인 레위기, 이스라엘 민족의 인구조사에서 유래한 민수기, 그리고 율법을 반포하는 신명기. 모세오경은 이렇게 다섯 권으로 나누어져 있지만 각 권은 따로 독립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한 책에서 다음 책으로 이어지는 연속성에 의한 통일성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출애굽기는 요셉의 죽음을 알리는 창세기 마지막 절을 반복하는 것으로 시작되고요. 출애굽기와 레위기, 민수기에는 시나이 산에서 모세에게 주어진 율법의 계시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신명기는 출애굽기 이십 장에서 이십삼 장에 이르는 법전을 생각나게 하는 모세의 열정적인 담론을 내용으로 하고 있다고 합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모세오경의 다섯 편은 모두 하나의 흐름으로 연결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모세오경을 읽을 때는 전체적인 내용을 파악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하는데요. 그래야만 모세오경을 통해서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말씀을 올바르게 이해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